주방에 오니까 진짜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그 이유가 저는 이 예쁜 세라믹이 진짜 크게 중심 잡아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.
소재는 그 travertine bianco라는 이제 화이트 계열이고요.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으로서 강마루인 그 샌들과 같이 어우러지면서 전체적인 무드가 통일감이 있고, 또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웅장하게 그 팔전을 접었어요.
아, 그러네요. 여기 앞에 에이프런 마감까지 같이 이렇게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주신 거예요?
네. 그래서 좀 무게감이 있고, 그 밑에는 스텔라 세틴 베이지로 해서 이제 tone on tone을 좀 맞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저는 처음에 그냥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약간 solid한 이 마감재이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이 약간 유리 소재에 살짝 광이 나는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.
또 알루미늄 프레임에 유리, 백 페인팅 유리되어 있는 소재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.
그리고 약간 제가 느껴지는 게 다른 일반 현장보다 지금 제 손이 조금 위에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여기 세대주분께서 모두 키가 크세요. 그리고 에이프런도 저희가 좀 접다 보니까 밑에 하부장의 수납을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한 4cm 정도 올린 치수입니다.
이런 게 진짜 영림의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. 영림의 커스터마이징이 사실 이런 것 때문에 꼭 필요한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10mm 아니고요, 여러분 1mm 단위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기 때문에 내 키에 딱 맞는 주방을 원하신다면 저희 영림 아펠 키친으로 설계하시면 됩니다.